외부 그리고 유리하고 바디하고 석회물 묻은 거 다 처리했고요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유리막 복원하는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은 증거 자료로 남을 것이고 과장님들, 보험회사 과장님들 보시고 부인들한테도 증거 자료를 넘기겠습니다. 믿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그래도 그나마 좀 일찍 오셔서 좀 몇 번 작업을 했어요. 좀 빨리 오셔야 되는데 뭐 아파트에서 보험 처리하는 데 있어서 회의도 하시고 그러냐고 좀 늦었는데 그래도 막 컨디션은 되게 좋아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